설 안 한다.
펄 안 했는데? 발소리 났다. 했네?
뭐야? 발소리가 났는데.
분명 설하고 말소리 들리지 않았어?
음. 아, 연막 연막하네 연막하네. 제트도 같이.
제트가 있었는데 어디 갔지? 그래. 너 제트가 씨발.
<laughs> 씨발 뭔가 했네.
존나 웃기네. 제트 멍 때리고 있는 거. 민준아 밀어야 되는데.
못했어. 못했어 나.
내가 트레이드 해줄 테니까 밀어볼래?
밀어? 알겠어. 오케이.
아씨, 치킨가 얼마나 오래 가는 거야.
해줘, 해줘.
야, 쟤네 올공이다. 좆됐다.
쟤네 울궁이어도 이제 민준이 궁 하나면 정리 가능하지 않나?
아, 바로 카운터 쳐버릴게 그냥.
<laughs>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 바로 가.
아, 좆대, 좆대, 좆대 이거.
야 이 새끼야! <laughs> 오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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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B쪽에 많다.
뛰어서 까줄게.
어우 good.
하나 더.
아니 쟤네 뭔데?
<laughs>
이거 알고 보니까 민준이 아닌 거 아니야?
누구세요? <laughs>
특히 뒤 안 보잖아.
누구세요?
야, 너 맞아? 끄덕여봐. 끄덕여보라고. 그러니까?
절대 안 끄덕이는데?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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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laughs> 아, 민준아 너 맞지?
<laughs> 귀여워.
<laugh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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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민준아 살려줘, 민준아 살려줘. 민준아 그럼 리폰 까볼래? 나 이거 궁 Q 해볼게. 어떤데? 기, 기, 기? <laughs> 오케이 가자.
약간 족 같은 거 배우긴 했거든.
좋은데 족같은 거 오히려 좋아.
원래 그런 거 써먹어야 된다.
대기 시간에 연막 쳐지는 거 알아?
대기 시간 연막 어떻게 쳐?
어허.
진짜 족같은 걸 배웠구나. <laughs>
얘네 딘 도다? 지도 돈나 있나?
아까 돌긴 했어. 내가 일라 때. 뭐야 새끼 왜 뒤졌어?
나, 아, 진짜 팬텀 들어야겠는데?
와, 너네
뭐야?
너네 좋아한데? <laughs>
형 꽁킬 들었는데?
뭐야 존나 맛있네. 뭐임? 오른쪽 모른다 조심.
아, 나 끌려가나?
형 왔다 저거.
백사나, 백사나, 백사나. 백사나 돼요, 백사나 돼요. 네온 뒤요.
나 햄버거 넣을게. 근데 뒤 세 명 보고 이거 존나 무서워.
어, 잠시만.
<laughs>
어?
와우
뭐야?
진다.
레전드네 진짜.
형, 나 이거 boosting 가능?
보스팅 어떻게 해줄까?
나 올려줘.
아 오케이 나와봐.
올라갈 것 같아 여기. 좀 더 밀어 밀어 밀어. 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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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응 씨발. 될 것 같은데 이거?
어휴 씨. <laughs> 어휴 씨발 이 새끼야.
어, 여긴데? 아.
나이스. 한 마리만 따도 좋아. 아이고
온다. 좆됐다, 온다. 온다. 어!
야, 저거 에임 개사기잖아. 피질 않잖아.
진상.
나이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진상 때문에. 아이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